사도 요한이 요한 1서를 보낸 다음에 요한 2서와 3서를 왜 보냈을까요? 말을 한번 하셨는데도 변한 게 없을 때 하셨던 말 또 하시잖아요. 요한이 편지를 보냈는데도 변한 게 없으니까 편지를 또 보내고 보낸 겁니다. 그런데 당시 상황을 좀 이해를 해주시긴 해야 돼요. 우리 생각에 무슨 교회라 하면 뭔가 이렇게 건물도 갖춰져 있고 사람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장소를 떠올리시잖아요. 하지만 요한이 활동했던 시기에는 우리말로는 에베소 교회라고 말을 해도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가 따로 마련되어 있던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한 장소에 많이 모이는 것보다는 가정에서 가정교회로 많이 모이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중동 지역 문화나 당시 기독교인들의 문화가 손님 대접을 잘하는 문화였거든요. 그런데 이단들이 이 환대 문화를 이용해가지고 가정교회에 쉽게 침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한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냈는데도 요한 1서를 보낼 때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들이 교회 안팎에서 많은 영향을 미쳤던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짧지만 강한 압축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요한 2서를 또 보낸 겁니다. 요한은 요한 2서에서 진리와 사랑의 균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면서 무조건적으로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지키는 사랑임을 명확히 말하고 있고요. 또 교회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 교사들, 그냥 이단들과는 인사조차 하지 말라고 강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교회의 순결을 지키려는 방어적 성격이 강한 편지가 요한 2서입니다. 요한 2서를 한마디로 말하면 이단을 배척하고 교회의 진리와 사랑을 지켜라 입니다. 지난주까지 함께 살펴보았던 요한 1서가 좀 포괄적으로 교리나 공동체적 성격이 강했다면 요한 2서와 3서 같은 경우에는 교회 현장에서 맞닥뜨리는 문제, 그러니까 구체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사도 요한의 가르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이제 함께 살펴보면요. 첫째로 진리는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기초입니다. 본문 1절, 2절 말씀을 보시면요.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믿음의 자매와 그 자녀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나만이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 속에 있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그 진리 때문입니다. 여기서 택하심을 받은 믿음의 자매와 그 자녀들은 상징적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가리켜요. 요한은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한다고 말해요. 그런데 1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요.
요한 혼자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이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모든 사람, 그분들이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덧붙여요. 진리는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죠. 즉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한 마음으로 편지를 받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모두 다 다릅니다. 저희 부모님하고 저랑 성격이며 생각이며 다 달라요. 이렇게 부모 자식 간에도 생각이 다르고 또 형제 간에도 다르죠. 서로 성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배경도 모두 다른데 무엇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서 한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는 건가요? 바로 진리, 예수님입니다. 진리를 깨달은 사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모든 사람이 지금도 우리 속에 계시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한 마음이 우리는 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많은 교회가 흔들리고 분열하는 이유가 뭘까요? 교회 시설이 안 좋아서일까요? 아니면 프로그램이 안 좋아서일까요? 아니에요. 지금까지 우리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교회 시설이 좋고 좋은 프로그램이 넘쳐났던 적이 없습니다. 현대 교회가 흔들리는 이유는 이러한 외적 조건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중요히 여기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 정치가 들어와서 갈라놓고 있고 성도들이 눈에 보이는 것들을 중요시 여기고 세상 조건을 비교하다 보니까 교회가 흔들리고 힘을 잃고 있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 신자들은 세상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지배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과 부딪히고 싸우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 교회 안에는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이 들어오거나 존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말하고 전해야 할 것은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중요한 진리이신 우리 예수님을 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보다 앞서는 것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 될 수가 있는 것은 취미가 같거나 성격이 같아서가 아닙니다. 같은 진리, 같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예수님을 닮아가려 노력하는 그 과정에서 진정한 영적 가족이 되는 것이죠. 진리이신 예수님이 나의 중심에 계실 때 나이, 성별, 학력이나 모든 것이 상관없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변하지 않는 진리의 기초 위에 서서 진리 가운데 기쁨을 누리시면서 그 진리 가운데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이 진리 가운데 거하는 기쁨을 누리셔야 하고, 우리에겐 진리 가운데 행하는 것이 참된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떨 때 가장 큰 기쁨을 느끼시나요? 각자 기쁜 경우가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요한은 본문 4절을 보시면요, 그대의 자녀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계명대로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 것을 보고 나는 매우 기뻤습니다. 사도 요한은 무엇을 보고 매우 기뻐한다고 편지를 썼나요? 자녀들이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보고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매우 기뻐하다의 원래 뜻이 사전적 의미로는 넘치도록 기뻐하다, 극도로 기뻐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늙은 사도를 이렇게 극도로 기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바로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보았기 때문인 것이죠. 진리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말씀을 단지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낸다는 의미입니다. 아는 것은 머리의 지식입니다. 성경 구절을 암송하고 교리를 이해하고 신학적 지식을 쌓는 것이 아는 것이죠. 아는 것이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는 것에서 멈춘다면 바리새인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잘 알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었죠. 우리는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을 보십시오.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믿는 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에게 성도들이 진리 안에 살아가는 것은 매우 큰 넘쳐나는 기쁨이었어요. 목사인 저에게도 우리 성도님들께 가장 큰 기쁨은 또 우리 성도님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시는 것이 저에겐 가장 큰 기쁨입니다. 사도 요한과 마찬가지로 우리 마지리교회 성도님들께도 가장 큰 기쁨은 다른 기쁨으로 매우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 가운데 살아가시는 것으로 기쁨이 넘치셔야 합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고 그 말씀이 자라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기쁨을 누리고 세상의 유혹과 고난을 이겨낼 능력을 얻는 것이죠. 때로는 진리 안에 살아가는 것이 세상적으로 손해와 고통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럴 때조차도 우리 안에는 참된 기쁨이 넘쳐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화려한 건물일까요? 화려한 예배일까요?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건물과 화려한 예배를 드려봤자 그게 하나님께 화려할 것 같으세요? 온 우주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이 자연 경관보다 아름다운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은 없어지고 없는데 제가 길냥이 밥을 줬었어요. 제가 자기한테 밥 주는 게 고마운지 이 길냥이가 저한테 보답한다고 쥐를 물어다 줬습니다. 길냥이 깐에는 자기 생각에는 가장 좋은 걸 저한테 갖다 준 거예요. 하지만 쥐를 받는 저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깜짝 놀랐죠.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겠지만 우리가 우리 생각에 하나님께 화려한 것을 올려드린다는 게 내 생각에 화려한 것이지 그게 하나님한테도 화려한 것이냐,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셔야죠. 하나님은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화려한 것을 올려드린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 살아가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살아가는 것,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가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내가 기뻐하는 것을 넘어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 축복받는 비결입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 마지립교회의 성공은 건물의 크기나 많은 교인 수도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말씀 가운데 살아가느냐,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지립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성도님들이 주일 예배 시간에는 아멘 하시고 집으로 돌아가셔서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시는 건 아니겠죠? 저의 괜한 기우여야 합니다. 이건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교육이 특별한 프로그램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교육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요한은 특별히 자녀를 언급하고 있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셔야 할 것은 재산이나 뛰어난 배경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유산은 진리 안에서 살아가시는 삶의 모범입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말보다 삶을 먼저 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자녀들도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죠. 성도님들의 각 가정에 있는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어떤 모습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로 기억에 남으실 건가요? 진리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믿음의 부모로 자녀들의 기억에 남으셔야 하지 않으실까요? 오늘은 사도 요한이 요한 2서를 시작하면서 말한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의 기쁨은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볼 때 나오는 기쁨이었죠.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는 기초는 진리입니다. 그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차이를 넘어 한 가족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진리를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참된 삶으로 살아가실 때 우리는 참된 기쁨을 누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아는 것에서 멈추시는 것이 아니라 진리 안에 살아가시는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면서 주가 부어주시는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시는 우리 마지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